모다들엉이라는 말은 제주도 말로 다 함께 모여서라는 뜻인데, 에, 우리 마을의 그 지금 개발위원들이나 청년회원, 또 부녀회원, 또 해녀들로 구성되어 가지고 이루어진 주식회사 마을기업입니다. 예, 우리는 그 삼선 해조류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제 자연산 생돌미역, 또 자연산 생톳, 자연산 이제 모, 모자반. 그래서 미역은 매역이라 하고 톳은 톨이라 하고 모자밭은 몰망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삼선 해조류는 자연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 근심 걱정 없이 먹어도 아주 몸에 좋고 아마 웰빙식품으로 성장 가능할 겁니다. 해조류도 건조된 상태에서 제품을 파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에, 일이지만은 저희들은 좀 차별화하기 위해서 생으로 살아있는 그 자체를 에, 판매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건조된 상태의 그 해조류하고 에, 생으로 된 그 해조류의 맛 차이나 식감 차이나 영양이나 모든 것이 에, 차별화되기 때문입니다. 비교가 될 수 없는 거죠.
저희 업소에서는 그 쌈 종류가 많이 필요해요. 이제 그래서 찾게 된 게 온평리 자연산 돌생미역이에요. 일단 가격도 착하고요. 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건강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이런 느낌으로 이런 좋은 음식을 갖고 손님상에 올려보면 어쩔까 이렇게 하다가 반응은 아주 대박이었습니다. 이제 식사하시고 싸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요거를 이제 택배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미역이나 톳이나 모자반이 다 그 바다에서 나는 거기 때문에 해안가에서도 납니다. 그렇지만은 해안가에는 아무나 가서 뜯어올 수 있는 것이지만은 해녀들이 깊은 바다에 가서 직접 물질로 해서 채취를 해온 거기 때문에 해안가에서 따는 거하고는 비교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에, 그 효능도 차이가 나고 식감 자체도 많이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돌미역이 바로 즉석에서 바로 먹는 식품으로 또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아마 관광객들이 식당에나 오시면은 바로 사서 즉석에서 초장에 찍어서 술안주 먹어도 좋고 밥에 같이 식감으로 먹어도 좋고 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놨으니까 관광객들 걱정 마시고 제주에 오시면은 저희 온평 모다들엉 주식회사 마을기업을 꼭 찾으시면 고맙겠습니다.